산업은 있는데 시민들의 삶이 없다.
이제 울산은 일하러 오는 도시에서 살고 싶은 도시로 전환을 시작해야 됩니다.
문화의 문제가 아니라 울산이 창의적인 인재를 붙잡지 못하고 있는 정주 여건의 문제가 아닐까.
이번에 울산 옹기축제를 옹기맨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홍보를 했습니다. 브랜딩을 하나 개발하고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구나.
안녕하십니까. 울산포럼. 오늘은 울산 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두 번째 좌담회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컬처시티 울산, 울산의 삶의 질을 디자인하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요. 울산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또 울산의 젊은 층들을 모이게 하고 안 떠나게 하고 만들기 위한 좋은 아이디어들이 없을까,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각계 전문가들을 모셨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제는 정주 여건입니다. 울산 시민들이 정주 여건에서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느 것에 목말라 하고 있는 것인지.
울산의 정주 여건의 가장 시급한 과제를 청년층을 중심으로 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울산은 산업 수도로서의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산업은 있는데 시민들의 삶이 없다. 좀 과격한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데 이제는 고용 안정성만 가지고는 이 친구들을 붙잡을 수가 없는 시기가 됐습니다. 요즘 젊은 층들은 창의적인 사고를 하고 있고 여러 문화를 접하는 그런 욕구가 강한 게 사실입니다. 결국은 시민들이 중심이 되는 복합 산업문화도시로 직장과 생활문화가 적절하게 융합이 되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될 시기가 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질문을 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우리는 과연 이 도시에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단지 일하고 있는 것인가? 산업, 주거, 문화, 여가 공간이 단절된 우리 도시 구조는 시민들이 하루를 온전하게 즐기고 보낼 수 있는 공간 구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울산은 일하러 오는 도시에서 살고 싶은 도시로 전환을 시작해야 됩니다. 정주는 이제 선택이 아닌 도시 생존의 필수 조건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산업, 문화, 공간과 사람이 균형을 이루는 지속 가능한 정주 전략과 시나리오를 모색해야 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울산은 지금까지 경제적 성과를 좀 중시했고 문화적 인프라는 좀 뒷전으로 밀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시민들이 출퇴근길이나 가족과의 일상 속에서 편리하게 찾을 수 있는 작은 문화 공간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고, 아이 키우기 좋은 주거 여건이나 우수한 교육시설이 근처에 자리 잡고 있는 환경이 좀 이상적인 울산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궁극적으로 이런 울산으로 전환을 하려면 기존의 산업 인프라 중심에서 좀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시민들의 삶과 문화를 중시하는 새로운 개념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작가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오 년 동안 경험을 해봤을 때 지역 작가들에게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뭔가 턱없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고, 홍보나 관람객 유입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개인전을 한다고 해도 일주일에 정말 열 명 이하로 오는 곳이 많거든요. 음. 결과적으로 작가들이 활동지를 수도권으로 옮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뭔가 문화의 문제가 아니라 울산이 창의적인 인재를 붙잡지 못하고 있는 정주 여건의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제 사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최근에 언양에서 민간 복합공간이랑 협업을 해서 대형 전시를 기획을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결과적으로 문체부로부터 이제 상을 받기도 했는데, 일부 행정에서는 여전히 왜 상업시설에서 활동을 하느냐라는 음. 시선에 음. 그쳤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청년 단체가 뭔가 동등한 파트너가 아니라 음. 홍보 수단이 되거나 아니면 실행 주체로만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울산이 뭔가 지속 가능한 정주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인프라보다는 사람이 먼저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구조 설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문화는 소비가 아니라 음. 기반이 돼야 되고, 그 기반이 정주의 시작이고 저희 울산의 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 이제 현장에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가 느껴지는데, 울산이란 도시가 가진 고착화된 이미지, 공업도시 이미지, 어떤 측면에서는 좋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정주 여건의 걸림돌이 되기도 하거든요. 울산에 정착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어떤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지금 울산이 필요로 하는 사고의 전환 시점에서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울산 정보산업진흥원에 재직하고 있을 때 마지막에 이런 컨텐츠를 한번 개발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댄스 챌린지 대회에서 우승한 팀인데 다이나믹한 지역에서도 얼마든지 젊은 친구들의 춤꾼의 다이나믹을 구현할 수가 있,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현대미포조선 야드에서 그 친구들의 댄스 챌린지는 미리 준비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는 뒤에 크레인이라든지 구축 중인 배들의 모습과 젊은 친구들의 춤 모습이 너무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산업과 이 젊은 친구들의 생활 공간이 굳이 분리돼서 생각할 필요가 있느냐. 울산은 산업도시라는 상징성을 지금까지 우리 스스로가 다른 데 내놓기를 꺼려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또 하나의 컨텐츠 자원이라는 말씀을 저는 이 자리에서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런 측면에서 동남아 쪽에 유능한 친구들을 울산에 불러다가 자동차 석유화학 조선 쪽에 새로운 챌린지를 만들어서 글로벌한 그런 스타트업 대회를 유치하는 것도 저는 하나의 젊은 친구들을 유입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울산이 굉장히 매력이 많은 도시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 울산이 가지고 있는 이런 좀 부조화 같은 조화, 우리가 정주 여건하고 연결시키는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
제가 울산에 있을 때는 사실 이런 산업경관이 너무나도 익숙해서 영국에 한 십 년 정도 이제 생활을 하면서 다시 울산에 돌아왔을 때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아, 울산의 경관이 특이하구나. 특히나 외국 친구들은 공교롭게도 이렇게 울산을 이동하는 중에 이제 SK 공단이라든지 현대자동차의 야드라든지 이런 경관을 보면서 엄청나게 놀라워하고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도시 경관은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그 도시의 어떤 시간과 어떤 산업의 역사, 그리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어떤 생활의 문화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하나의 이미지이자 축적된 하나의 문화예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실 이 공간도 반대로 보자면은 영국의 테이트 모던하고 쉽게 비교가 됩니다. 과거의 화력발전소를 미술관으로 바꿔서 성공한 사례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그거는 단편적인 어떤 이미지고요. 사실 테이트 모던은 미술관으로 변경을 할 때부터 도시 정책, 도시 계획과 연계를 해서 그 지역의 일시적인 예술 이벤트가 아니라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거주하고 정주하고 생활을 하고 테이트 모던을 중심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만들기 위한 도심형 이벤트 계획을 진행을 했던 거죠. 사실 도시계획과 어떤 정주 여건의 전략은 어떻게 보면 이런 문화시설과 컨텐츠와 같이 밀접하게 연결이 되지 않으면은 성공할 수 없는 어떤 경험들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고요. 저희가 여기 있는 지금 세창냉동 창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복합문화공간을 일시적인 이벤트를 위해서는 일차적으로 참 멋지고 성공적으로 만들었지만은 반대로 저희가 이것을 컨텐츠화시키고 활용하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것을 실질적으로 사용을 해야 될 주체제가 아직까지 없기 때문인 거죠.
그런 부분들이 참 고민입니다. 어, 울산은 과연 런던처럼 그런 아주 고민을 해가지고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뭔가를 해야 하느냐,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계의 주요 도시들 다 가보면 아시겠지만 걸어서 한 십오 분 안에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 기반 시설들 다 갖추고 있거든요. 결국 십오 분 문화도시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 것인지.
단순히 공간 확충이 아니라 어떤 컨텐츠를 담고 누가 설계하느냐에 달린 것 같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많은 실험들을 해왔거든요. 이제 예를 들면 전시나 아트마켓, 토크, 강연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제가 이 년 차 때까지는 사실 홍보가 많이 되지 않았었는데 올해 삼 년 차가 딱 되니까 해외에서 관람객들이 정말 많이 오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런 값진 경험들을 통해서 깨달은 거는 기획의 방향성이나 설계력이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제가 더 현대, 현대백화점이랑 협업을 해서 제가 직접 이동하면서 문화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시스템이 울산의 외곽이나 공단에도 적용이 될 수는 있겠지만 기획자에게 충분한 자율성이나 자원이 보장되어야 지속 가능하고요. 울산에서도 컨텐츠의 질만 높인다면은 아무리 이동식 컨텐츠라지만 어, 자발적으로 돈을 내면서까지 그것을 경험할 준비가 다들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어, 이제는 뭔가 공간보다는 경험을 중심으로 해서 생태계를 좀 설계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이런 산업 공단이 밀집한 지역에서는 실질적으로 문화시설을 지어봤자 우리가 소비할 시간이 없거든요. 버스 같은 이동형 문화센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브이알 체험이라든가 아니면 뭐 드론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삼십 분짜리 연극도 <laughs> 가능할 것 같은데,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에 잠깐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이동형 문화를 그래도 좀 이렇게 돌게 만들어가지고 우리 산업도시 이미지에 좀 문화를 입히는 시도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사실 울산이라는 지역의 중공업, 세계에서 가장 큰 배를 만드는 도시입니다. 울산의 공공공간에다가 큰 지붕을 만들어서 그 아래에서 지역의 창작자들이 전시, 축제, 창업, 마케팅을 한다면은 사실 그 공간 자체가 산업과 문화, 기술과 사람을 연결하는 울산의 상징적 도시 경관이자 공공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지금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죠. 울산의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도 어떻게 보면 울산의 미래의 중요한 자원입니다. 그냥 단순히 인공지능, 그냥 데이터를 축적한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울산에 거주하시는 일상 시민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계가 된다면은 산업기술이 도시 문화가 되고 데이터와 에너지가 일상 경험으로 순환되는 구조가 고민이 되고 만들어진다면은 그것이야말로 울산형 십오 분 도시의 기본 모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아이러니하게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울산이 세계에서 가장 큰 배를 잘 만드는 도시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산에 와서 보면은 배 잘 만드는 도시에 강에 보면 배가 하나 없냐 이런 소리 듣거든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가 울산이 가지고 있는 뭐랄까 현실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오 분 문화도시라는 게 결국은 젊은 층의 아이디어 플러스 이제 관에서 좀 직접적인 어떤 지원 이런 걸 통해서 활성화되지 않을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문화라는 것, 울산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산업도시라는 이미지라는 좀 생활로 끌어들여 가지고 이걸 redesign한다 했을 때 어떤 부분이 필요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야간 경관 조명을 조성해서 산업시설을 문화자원으로 하는, 거기에 또 어떤 컨텐츠를 입힐 것인가. 아무 진짜 근거 없는 컨텐츠를 입히는 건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우리 울산이 대한민국 최고의 산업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역사 자원을 월별로 자꾸 컨텐츠를 개발해야 됩니다. 근데 조성해놔도 저녁이 되면 사람이 안 오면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 어떻게 하면 사람을 좀 끌어들일 수 있을까? 영상 사진 공모전을 매년 개최하고 주기적으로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통해서 시민들이 와서 참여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평소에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시각적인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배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 년 된 집을, 본가를 리모델링한 그런 경험도 있잖아요. 문을 닫은 공장이라든지 시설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는 어떤 게 있는지.
대표적인 사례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복합문화공간 빌라오아시스가 있습니다. 백 년 된 한옥을 직접 리모델링해서 만든 이 공간은 단순한 전시장이 아니라 전시, 체험, 공연, 강연을 뭔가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만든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공간은 지역 상권이랑도 되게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데 행사가 작거나 크든 뭐 상관없이 무조건 주변에 있는 상권이랑 같이 협업을 하거든요. 올해는 특히 울주군 언양에 있는 등옥꽃향이라는 복합문화 공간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동시에 전시를 진행을 했었어요. 저희 관람객들이 피드백을 줬을 때 한옥에서만 진행을 하면 뭔가 밀집된 공간에서 문화 경험을 하기가 힘들다라는 평이 많아서 이번에 음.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인원은 배로 저희가 받을 수도 있었고 평도 되게 좋았거든요. 올해는 특별하게 울산 국제 아트페어에서 같이 협업을 하자고 제안이 들어와서 저희 빌라 오아시스에서 전시를 같이 한 작가들을 다시 한번 국제 아트페어에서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보면 쓰러져가는 한옥이지만 이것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유휴공간을 기획을 했고 저희가 전시를 기획하고 또 더불어서 아트페어까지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지속 가능한 문화순환 모델을 만들고 있다고 네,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현장에서 느낄 때는 울산이 육십 년 지난 이런 공업도시지만 그런 것들을 활용할 만한 것들은 앞으로도 많이 있다.
네, 그래서 저는 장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음.
그렇게 봐지네요.
컨텐츠의 질만 높으면 사람들은 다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네.
지역의 커뮤니티 공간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주민 참여 기반으로 좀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울산이라는 도시를 참 활기차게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주체가 사용자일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주체가 사실 청년들일 것 같습니다. 울산에 청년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 울산대학교인 것 같습니다. 저희 울산대학교는 지난 사 년간 울산경제자유구역청 그리고 입주기업들과 함께 울산 산단이 이렇게 복잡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보기에는 정말 아름답지만 그 속에는 되게 위험한 공간들이 많은데 그런 공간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재밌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기업과 협업해서 이제 실무형 프로젝트와 수업을 했었고요. 기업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사실 기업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이 젊은 층들이 관심을 가져야지 그 회사에 취업을 하고 그 기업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그런 선순환 구조 차원에서 이런 교육을 통해서 친구들이 어, 울산 산단에 어떤 기업들이 있고 본인들이 일해야 될 공간들이 이렇게 안전하고 아름답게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관심을 가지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중요한 시작이자 좋은 성과라고 할 수 있겠고요. 최근 울산대학교 마케팅 수업에서도 어, 주목할 만한 사례가 있는데 어, 울산, 경주, 포항을 현재, 과거, 미래를 테마화하고 자율주행 기술과 미디어 아트를 접목한 체류형 관광 플랫폼을 제안을 하였고, 어, 실현 가능한 지역 전략으로 버스 정류장을 문화 플랫폼으로 전환하거나 에이알 기반의 팝업 공간을 제안하고, 그리고 문화소외 지역을 위한 창의적인 실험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울산의 미래는 청년들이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문화를 통해 이 도시를 내 삶의 공간으로 인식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문화 창작 단계에서부터 대학생들, 젊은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주도로 하는 이 공간 기획이라든지 문화 실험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백 퍼센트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청년 창작 리전시 같은 그런 모델을 한번 좀 현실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
저도 그 자료를 보고 좀 공감을 많이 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청년 주도의 공간 기획과 지역 상업 공간의 협력을 통해 가지고 행사를 운영을 했었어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뭔가 청년과 시민이 주체가 될 수 있는 그런 문화 실험이 울산의 정주 그 인프라 구축에 실질적인 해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친구들이 이제 울산이라는 자기가 사는, 자기가 사는 이곳에 대해서 좀 제대로만 알기 시작하면 뭐가 나올까? 창의력을 발휘하면은 엄청난 게 나올 거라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무궁무진한 게 우리 제이의 배소연 이런 사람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울산형 정주문화도시, 울산이 가지고 있는 지속 가능한 실행 프레임워크를 논의해 보는 시간인데, 현장에서 아니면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짚어본 문제들이 있다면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 같고요. 민관, 산학, 시민이 수직적인 구조가 아닌 수평적으로 연결이 돼서 다중협력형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된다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행정은 정책 방향과 자원을 조율하고, 학계나 전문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역 자산 발굴과 디자인 전략을 담당해야 하며, 기업은 기술과 콘텐츠로 개발한 공간을 구현하는 실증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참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시민은 기획과 운영의 주체로 제도화된다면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실행 체계를 만드는 그런 의지, 의지는 역시 이제 민간 그리고 산업 현장 이런 것들이 함께 할 때 가능하다고 봐지고요. 역시 현장에서 느끼는 게 좀 다를 것 같은데 배 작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기획자와 큰 무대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런 매개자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저처럼 청년이 직접 문을 두드리는 것보다는 중간 지원 조직과 행정이 함께 기획부터 제작, 발표, 유통, 유통까지 이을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도시 정체성을 좀 살릴 수 있는 문화 브랜딩도 함께 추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울산형 그 정주도시는 공간의 문제는 아니고 사람과 컨텐츠가 연결되고 순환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젊은 청년 문화기획자 입장에서는 울산은 거의 new frontier 정신이 필요하네요. 그죠?
이제는 시민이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시대라고 봅니다. 이츠룸이라는 울산 산업도시를 컨텐츠화하는, 거기서 얼마 전부터 컨텐츠 creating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지역에 한 이백여 분 되는 이 곳곳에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곳곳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산업 근로자부터 시민들의 체험을 일일이 다 기록하는 그런 작업을 했어요. 저는 아주 좋은 create 작품이 아닌가.
결국은 이제 사람이 스토리가 되고 사람을 브랜딩하는 거죠. 한 개인의 역사가 곧 이 도시의 역사일 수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간다면 우리가 문화기획이라든지 예술의 폭도 굉장히 넓힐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이 브랜드화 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경험을 저는 실제로 제가 했거든요. 울주군을 홍보하기 위한 업무를 지금 오 년째 하고 있는데, 이번에 울산 옹기축제를 옹기맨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홍보를 했습니다. 그게 어, 저 개인의 어떤 또 브랜드가 좀 됐어요. 옹기맨이라는 브랜드를 보고 각종 기관이나 타 지자체 그리고 중앙기관에서도 저한테 연락이 와서 홍보 협업을 하자는 제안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아 정말 브랜딩을 하나 개발하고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구나. 저희 울주군은 울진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우리 울주군 울진하고 안 헷갈리는 좀 그런 홍보 할 수 없겠어요, 이런 고민을 굉장히 했는데, 이번에 옹기맨으로 울주군이 전국적인 어떤 이슈가 한번 되면서 뭐 앞으로 지속되는 거는 그 후의 문제지만 지금 한 삼 개월 동안은 쑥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관에서 먼저 이 지역 브랜드, 울산을 브랜딩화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 중요성을 인식했을 때 문화 브랜딩하는 알앤디 예산 같은 거는 좀 쉽게 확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하신 것들을 쭉 들어보면서 느낀 거는 앞으로 이 울산의 정주 여건이라는 부분에서 너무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겠다. 좀 가능성이 많이 있다 이런 생각을 일단 하게 됩니다.
해오름이라는 이 하나의 문화권, 이런 것들을 하나로 아우르는 해오름 문화의 문화벨트를 어떻게 하면 이 정주 여건과 함께 연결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일 차 좌담회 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개의 도시가 하나로 모아져서 나아갈 때 울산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한 어떤 생각들을 듣고 싶은데요.
포항에 철을 주제로 한 그런 축제들이 있더라고요. 경주에는 또 세계 유산 축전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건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 우리 울산에 지금 가지고 있는 문화 자산보다 더 유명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울산 혼자 우리의 문화 자산을 홍보하는 것보다는 이미 유명한 옆에 지역의 자산과 같이 묶어서 공동으로 홍보하게 된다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반구천의 암각화라던가 고래 문화유산, 산업유산이 전국적으로 뜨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정주 여건을 더 이제 만족시키는 그런 작용을 할 거고, 우리 울산에서 느끼는 문화적 갈증을 또 다른 지역에서 해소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청년층의 이탈 문제까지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도라고 합니다.
배 작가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희도 저희 자체적으로 뭔가 동해안 아트위크라는 음. 그런 걸 만들어서 운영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경주는 전통 문화 체험이나 야외 공연, 음. 울산은 아트 residency나 현대예술, 뭐 포항은 해양 자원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열어서 도시별로 특색은 살리되 연결된 문화 콘텐츠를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았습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는 각 도시에 있는 로컬 브랜드랑 아티스트와의 그 협업을 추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트 굿즈라든지 팝업 전시 등과 같은 고품질의 지역 기반 문화 경험으로 확장이 될 수가 있고, 멀리 봤을 때 소비와 컨텐츠가 선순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 도시의 협력이 단기적인 뭔가 사업이 아니라 경주 문화도시의 광역 확장 전략이고, 울산이 뭔가 여기서 중심축이 되어가지고 문화적 순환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현재는 울산의 관광 문화 정책이 안타깝게도 다 외지인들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울산 시민들이겠죠. 울산 시민들이 불편함 없이 도보든 자전거든 하다못해 전기 셔틀버스를 이용을 해서 친환경 모빌리티 체계를 만들어서 불편함 없이 산업과 문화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공공문화 회랑을 계획을 한다면은 어떻게 확산시킬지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랬을 때 이 정체성은 자연스럽게 순환형 전시 그리고 공동 페스타도 이루어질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이 모든 연결이 울산 고유의 산업 문화와 정체성을 기반으로 설계되어야 하며 단순한 교통 허브가 아닌 기술과 서사가 담긴 특별한 공간 경험을 하면서 시민 스스로가 자부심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울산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을 수 있는 도약기라고 생각하고 그 발판이 바로 태화강역, 그리고 국제정원박람회 반구천의 암각화가 세계유산이 된 것, 이 모든 것이 굉장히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패널분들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신 것이 그런 부분들을 하나로 완성시키는데 밑거름이 된다고 자부하고요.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패널분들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고맙습니다.